자, 챕터 10. 벌써 여기까지 왔어. 전치사 세 가지 있고 장소, 시간, 기타 전치사. 자, 항상 시작하기 전에 전체를 봐야 되겠지? 우리는 품사로 먼저 본다. 전치사 어디 있어? 여기 있지? 전치사는 뭐라 했어? 명사 앞에 위치하는 단어. 그 명사가 여기 딱 있어, 이렇게. 예, 명사 앞에 위치하는 단어에서 전치사 이렇게 된 거야. 명사가 없으면 안 돼. 명사가 없으면 전치사를 쓸 수가 없어요. 오케이? 자, 그러면 이걸 문장의 구성 요소하고 연결해야 되겠네. 처음에 문장의 구성 요소, 팔품사하고 문장의 구성 요소 이 책 첫 번째 얘기할 때 요 네 개 말고 한 가지가 더 있었어. 뭐였지? 수식어. 그래서 수식어는 두 가지가 될 수 있다 그랬어. 하나는 형용사, 하나는 부사. 왜 수식? 명사를 수식하면 형용사, 동사를 수식하면 부사. 그치? 부사는 동사만 수식해, 형용사도 수식하고 문장 전체도 수식한다 그랬지? 그래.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는 거야. 전치사 한번 가볼게. 전치사는 반드시 뭘 수반해? 명사를 수반한다는 거지. 전치사가 있고 그 다음 뒤에 명사가 띠리링 이렇게 있어요. 근데 명사가 대부분 앞에 있어서 바로 뒤에 전치사 명사가 나와요. 왜 그런 줄 알아? 얘를 수식하기 때문에 그래. 수식이라기보다는 얘를 범위를 정해주는 거야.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 The girl in front of me. 내 앞에 있는 여자. 이렇게. 그래서 전치사 명사가 나오는 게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명사 뒤에 전치사 명사가 나오면 범위를 좁혀주는 거다. 대부분 많이 나온다. 그걸 기억해주고. 자, 그러면 이걸 이제 형용사 되겠지? 자, 그 다음 팔품사 문장의 구성 요소, 그 다음에 뭐가 나왔냐면 이게 나왔다. 구와 절. 이것도 다시 한번 설명할게. 구구절절. <laughs> 단어들이 이렇게 모이잖아. 명사 있고 전치사 있고 명사. 전치사 명사도 돼. 이렇게 전치사 명사. 이걸 뭐라고 하냐면 전치사를 기반으로 해서 만들어진 구. 문장은 아니야. 그냥 단어의 모임이야. 이거를 구라고 해. 근데 전치사를 기반으로 만들었잖아. 그래서 전치사구. 근데 이게 형용사의 역할을 하네? 그러면 형용사구. 이게 부사의 역할을 하네? 부사구. 이게 명사의 역할을 하네? 아니, 전치사구가 명사의 역할을 할 수도 없어. 그런데 명사를 기준으로 해서 전체가 만들어진 거야. 그럼 명사구 이런 표현을 쓴다는 거지. 구와 절. 전치사는 그냥 외워야 되는 거라서 그냥 이렇게 좀 길게 얘기했어. 자, 그럼 전치사 전체로 가볼게.
여기 보면 in, at, on 있어. In, at, on. 요거 상자를 하나 갖고 내가 설명을 할게. In, 이 안에 있는 거야. In, in 이렇게 하면 in 명사. In the box. 박스 할게. 오케이? 그럼 박스 안에 이렇게 되는 거지. 그 다음 at, at the corner. 오케이? 이렇게 하는 거야. At은 이런 의미에서 한 지점. 그 다음 표면. 여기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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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면. On. On the box 이렇게 되는 거야. On the table. 그럴 때 이런 걸 써요. 네. 이거는 개념을 약간적으로 기억을 해줘야 돼. On을 그냥 위에 있다라고 하면 안 돼. 그냥 on the ceiling. 그럼 천장에 붙어 있는 게 on 천장 위야? 아니잖아. 그치? 붙어 있는 개념을 on the wall. 벽에. 이거는 on이라는 전치사를 써. 그리고 over, over는 위를 얘기하겠지? over. 그래서 그런 것들을 기억해주고 in front of. 근데 가장 많이 쓰는 거 between. Between 좀 봐줘. A and B. 얘는 같이 따라다니는 거야. between 나오면 무조건 and가 같이 나오게 돼 있어. 왜? 어디 어디 사이가 나와야 되니까. 짝꿍, 짝꿍, 짝꿍. 알았지? 꼭 기억해주기. 장소를 나타내는 전치사는 여기서 끝.